안녕하세요. Chaebro TV입니다. 네. 제가 그 외갓집 갔다 와서 오늘 찍은 영상인데요. 일단 지금 한번 보도록 하죠. 네. 제가 계획한 게 마이티 이글의 스킨인데요. 다양한 대형 수리들을 모습으로 스킨을 만들었죠. 아마 제 파생작에서 나올지도 모르겠네요. 일단 먼저 기본은 당연히 흰머리 수리 아니겠습니까? 마이티 이글의 모델이잖아. 그리고 옆에는 그 참수리 모델이 있습니다. Steller's Sea Eagle. 그 마이티 이글의 모티브랑 그 족속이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있네요. White-tailed Sea Eagle. 흰꼬리 수리. 흰꼬리 수리가 그 인지도가 좀 안 좋아도 그래도 뭐 울음소리가 좀 특이하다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옆에 맨 끝에 있는 게 흰배 독수리 White-bellied Sea Eagle. 네, 아주 용맹하게 공격할 만한요, 이제 자기들을. 그리고 이쪽은 그 할로윈 기념으로 계획한 마이티 이글의 costume 독수리입니다. 그 정확히 말하자면 그 European Black Vulture, 그렇지, 겨울 철새가 나온 독수리 말이죠. 그리고 이번 옆에 거는 아프리카 물수리인데 그 얘는 그렇지, 특이한 녀석인데 그 흰머리 수리랑 약간 비슷합니다. 자세한 건 실제 새를 직접 사진으로 보시면 알게 되죠. 그리고 이번에는 물수리입니다. 그 철새 맞죠? 그 물수리. 아, 일단 그냥 비슷하게 만들어 보았고 배와 가슴이 매우 새하얗네요, 이거. 여러분은 어떤 스킨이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